베트남 코로나 소식입니다. 호치민시는 팔월 이십삼일부터 이 주 동안 전면 외출 금지라는 초강수 카드를 꺼냈습니다. 거리두기 최고 단계인 십육 호 지시령을 두 달 넘게 시행하고 있지만 하루 확진자 수가 연일 일만 명을 넘어서면서 코로나십구 확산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베트남 총리는 국방부 장관과 협의하여 남부 지역에 군대를 배치해 전염병 퇴치를 위한 통제를 더 강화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갑작스러운 외출 금지 소식이 퍼지자 마트마다 사재기 행렬이 이어졌고 시민들이 마트에 대거 몰리면서 혼잡을 빚었습니다. 이에 대해 호치민시는 이 주간의 외출 금지 기간에도 필수품 공급에 차질이 없도록 하겠다며 시민들이 안심해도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팔월 이십이일 저녁 호치민시 인민위원회 위원장은 코로나 전염병 예방 및 통제에 관한 지침 십일 호를 발표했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주택 간 이동과 아파트동과 동이동을 금지하고 가정격리를 엄격히 시행한다. 이. 군인, 경찰, 자원봉사자 등이 각 가구의 사람들을 대신하여 주 일 회장을 보고 물품을 배달한다. 삼. 가정에서 치료하는 확진자 중 어려운 상황에 처한 사람들에게 영양가 있는 음식을 제공한다. 사. 가난한 사람들에게 음식 및 필수 서비스를 적시에 공급하고 사람들이 음식과 의복이 부족하지 않도록 모든 사회적 자원을 동원한다. 오. 숙박업소 주인을 지원하는 조치를 시행한다. 육. Red zone, orange zone에 있는 모든 가구에게 코로나 검사를 시행하여 가능한 한 빨리 숨은 감염자를 찾는다. 칠. 호치민시에 백신을 할당하고 백신 접종의 속도를 높인다. 호치민시는 현재 사백 개의 이동식 진료소를 설치하고 있고 팔월 이십칠일까지 완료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팔. 기업에 대한 검사 및 감독을 강화한다. 시의 모든 기관 및 기업은 일하는 직원 수를 사분의 일로 줄이고 일하는 곳에서 숙식 해결을 하는 현장 삼 또는 한 개 경로, 두 개의 목적지를 수행한다. 구. 에프형을 돌보고 중환자들을 집중 치료하여 사망률을 최소화한다. 부총리는 명확하게, 엄격하게, 효과적으로라는 모토를 철저히 파악하여 거리두기를 시행하고 노숙인, 빈곤가정 등 사회 취약계층의 사람들을 돌보는데 주의를 기울여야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호치민시에는 수많은 군병력이 투입되고 있습니다. 팔월 이십일일 오후 하노이 육군사관학교 군의관 백십삼 명과 학생 백팔십 명 등이 호치민시에 파견되었습니다. 그들은 호치민시와 남부지방을 돕기 위해 예순 개의 이동 의료팀을 구성하여 코로나 검체 채취, 백신 접종, 일반 질병관리, 가정에서 격리된 에프형 환자에 대한 관리 및 치료 등을 수행할 것입니다. 팔월 이십삼일에는 육백여 명의 군의관과 학생들이 동원되어 백 개 이상의 의료팀이 보강될 예정입니다. 또한 오사단은 호치민시 시민들을 지원하기 위해 이천 명의 병력을 파견했습니다. 병사들은 각 가정의 식품 및 생필품 등을 배달하고 검문소를 순찰하는 등 방역지도 업무에 투입됩니다. 앞으로 호치민시와 남부지역에는 질병 통제 진행을 가속화하기 위해 더 많은 군병력이 동원될 것이라고 합니다. 한편 보건당국에 따르면 팔월 이십삼일 신규 확진자 수는 만 이백팔십 명을 기록했으며 그중 호치민시 사천이백오십일 명, 빈증성 삼천백팔십삼 명, 동나이성 육백이십삼 명, 띠엔장성 사백오십구 명, 롱안성 삼백팔십팔 명이 나왔습니다. 다낭시는 백오십이 명, 하노이시는 마흔 명이 나왔습니다.
베트남은 지난 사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된 사 차 코로나 유행부터 현재까지 삼십오만 사천삼백오십오 명의 확진자가 발생했으며 총 사망자 수는 팔천육백육십육 명입니다. 이상 베트남 호치민에서 LILICOCO였습니다.